안녕하세요. 오늘은 김정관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이 뉴욕에서 하워드 러트닉 미국 상무부 장관과 만난 소식을 전해드릴게요. 이날 회의에서는 한미 관세 협상 관련 후속 논의가 진행되었다고 합니다. 이번 만남은 지난 칠월에 타결된 한미 관세 협상의 후속 조치로 두 나라 간의 경제 협력이 더욱 강화될 것을 기대하게 합니다. 특히 한국이 대미 투자 계획을 가지고 있다는 점이 중요한 포인트죠. 협상 결과에 따르면 미국은 한국에 대한 관세를 이십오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낮추기로 했고, 한국도 약 사백팔십육조 원 규모의 대미 투자를 약속했습니다. 이처럼 서로에게 이익이 되는 내용으로 합의가 이루어졌는데요. 이 협상 결과는 한미 양국의 경제관계에 큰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한국 기업들에게는 새로운 기회의 장이 열릴 것이며 미국 시장에서도 더 큰 경쟁력을 발휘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한편 대미 투자는 한국 경제 성장에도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되며 이는 양국 간의 협력 강화로 이어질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협상이 앞으로 어떻게 진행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